날이 흐려서 컨디션이 좀 안 좋더라고요. 아침에 일어나기가 좀 힘든 느낌. 부지런히 집안일하고 밥도 해먹고. 오늘은 바질 페스토 파스타 먹으려고요. 바질 페스토 파스타와 샐러드 맛있게 먹고 출근. 오늘도 은박지옥. 화방에 액자 찾으러 왔어요. 여긴 저의 단골 가게. 가장 궁금했던 녹색의 푸른.
잘 나왔다.
녹색 액자도 잘 어울리는데요.
네.
푸른 소품 액자는 모두 무반사 유리 액자예요. 기다리면서 화방 구경하기. 저는 아직도 이렇게 알록달록한 물감들이 쭉 배열된 걸 보면 가슴이 설레요. 다음 전시를 위해 새로 맡기는 작품들. 전시장에 소품 액자들 다시 진열했어요. 작업실로 돌아가는 길. 퇴근 시간이라 엄청 밀리네요. 오늘 하루 운전만 4시간 가까이 한 듯. 또다시 금박지옥. 퇴근. 그새 비가 내렸네요. 비 좀 많이 내려서 산불이 다 꺼졌으면 좋겠어요. 전시장에 꽃다발을 두고 가신 분이 계셔서 가져와서 화병에 꽂아뒀어요. 예뻐라. 서울 강서구 등촌동 비커밍 갤러리에서 제 개인전 푸른이 열리고 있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단청 클래스 수강생 모집 중입니다. 전통 단청의 기법과 재료를 체험해보고 나만의 단청 작품을 그리고 싶으신 분들은 프로필 링크를 참조해주세요. 오늘도 잘 놀았습니다.